오늘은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어, 구약에서 맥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 어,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해서 밀이나 보리 그 수확을 한 후에 하나님께 그 첫 열매를 드리면서 감사를 했던 그 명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삼 대 명절, 절기 중에 하나, 굉장히 중요한 그런 명절입니다. 그러니까 먹고 살게 해주신 하나님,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를 드렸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맥추절에, 구약의 맥추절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이제 매년 칠월 첫 주에 맥추 감사 주일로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월부터 유월까지 이 전반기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그런 주일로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올해 전반기 동안 일월부터 유월까지 하나님께 무엇을 감사하고 계시나요? 저는요, 음, 우리 교회가 새로운 꿈과 비전을 품고 이곳 만송동에 와서 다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또 감사한 건 뭐냐면은 제가 감동하고 감사하는 건데요. 이게 새 가족들이 지금 계속 들어오잖아요. 새 가족들이 오면은 기존 성도들이 따뜻하게 이렇게 맞이해주고 잘 섬겨주고 그래서 서로 잘 융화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제가 감동이 되더라고요. 너무 감사해요. 그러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전주 성광교회 올해 칠십 주년이잖아요. 이 칠십 년 역사가 그냥 된 게 아니구나. 참 수준 있는 교회다. 예, 아멘 안 하신 분이 세 분 계셨어요. 예, 예. 너무 감사했어요. 자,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감사가 나와요. 뭐가 나온다고요? 예수님의 감사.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이제 헤롯 왕에게 죽임을 당했다는 소식을 제자들로부터 듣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은 생각해요. 앞으로 자신도 감당할 이 십자가의 고난을 떠올립니다. 그 고난의 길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이제 또 기도하러 빈들로 나가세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 마을 저 마을에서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오는 거예요. 그 중에는 병자들이 많이 있었어요.
예수님은 예수님께 나온 사람들을 그냥 돌려보지, 돌려보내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믿으십니까? 그들을 정말 불쌍히 여기시고 그리고 일일이 안수하고 고쳐줍니다. 자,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아멘. 이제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덧 해가 이렇게 저무는 거예요. 빨간 석양이 이렇게 눈앞에 펼쳐집니다. 사람들이 이제 저녁이 됐으니까 배가 고프겠죠. 오늘 예배 끝나면 여러분, 오늘 맥추절이라고 교회에서 맛있는 감자, 감자 드려요. 감자. 너무 맛있어요. 감자, 수박, 예, 어, 떡도 드려요. 예. 수준이 높아요, 우리 교인들은. 예, 그래서 사람들이 배가 고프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제자들이 대책회의를 했겠죠. 제자들이 논의 끝에 모인 사람들을 돌려보내서 각자 끼니를 해결하도록 하자. 이렇게 결론을 내요. 그리고 그걸 예수님께 보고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십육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자, 해볼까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근데 사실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거든요. 지금 제자들이 갖고 있는 음식이라고는요, 어떤 어린아이가 이렇게 예수님께 드리라고 자기가 먹을 작은 도시락, 그 안에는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 이것을 네 글자로 오병이어라고 하죠. 이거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이 오병이어는 한, 한 사람이 먹기에도 정말 부족한 양이거든요. 그리고 예수님께 제자들이 한결같이 먹을 것이 없습니다, 돈이 없습니다 라는 사실만 강조해요. 그러니까 제자들 마음속에는 사람의 계산만 있지 하나님의 계산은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물론 사람의 계산이 중요하지만 그것만 가지고는 살 수 없잖아요. 하나님의 계산이 포함돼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게 신앙생활이잖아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걸 내게 가져와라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이 사건의 결과를 잘 알고 있어요. 뭐죠? 예수님이 그 오병이어를 가지고 오천 명을 배불리 먹이시는 그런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여자들하고 아이들을 빼고도 성인 남자만 오천 명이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사람들이 다 먹고도 남은 것만 열두 광주리가 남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기적을 베풀었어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현상만 보시지 말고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의 손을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손.
여러분, 기적은 우리가 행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베푸셔요. 우리는 제자들은 하는 게 아니에요. 기적은 예수님이 베푸신단 말이에요. 제자들이 할 일은 단지 오병이어. 정말 성인 남자 한 사람이 먹기에도 부족하고 정말 연약한 거지만 그것을 그것이라도 예수님께 드리면 돼요. 그것이라도 가지고 예수님께 나오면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닮아야 될 예수님의 감사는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러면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거든요. 크리스찬, 그런 사람이에요. 자, 본문에서 우리가 닮아야 할 예수님의 감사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여러분, 있는 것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있는 것에. 예수님이 그랬어요. 자, 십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구 절. 자, 큰 소리 읽겠습니다. 무리를 명하여 잔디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 작은 음식, 아이의 도시락, 애가 준 거 가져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군데군데 이렇게 그룹으로 잔디 위에 앉게 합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다 보는 데서 이 오병이어를 손에 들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십니다. 축사. 이 축사란 말은 헬라어로 유카리스트예요. 뭐라고 한다고요? 유카리스트. 이런 뜻이에요. 숙고해 보고 헤아려 본 후에 갖게 되는 깊은 감사. 이게 축사예요. 다시요. 숙고해 보고 헤아려 본 뒤에 갖게 되는 깊은 감사. 이게 축사, 유카리스트란 뜻이에요. 예수님은 비록 지금 어린 소년이 드린, 예수님 잡수시라고 드린 이 초라한 도시락, 이 오병이어를 가지고 오히려 큰 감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죠. 적지만 하나님께 감사했다. 크게 감사했다. 여러분, 감사를 잊는 순간 없는 거에 대한 불평이 생기고요. 인생은 불, 불행해집니다. 예를 들면 도나스를 바라볼 때, 도나스를 바라볼 때 감사가 없는 사람은 뭐만 보여요? 그 도나스의 그 동그란 데 가운데 없는 부분만 이상하게 보이는 거예요. 거기만. 가운데 뻥 뚫린 거, 없는 것만 보고 불평합니다. 여기는 왜 없는 거야? 근데 반대로 감사가 있는 사람은 저처럼 도나스를 좋아하거든요. 설탕 바른 거. 예, 그 부분을 딱 보면서 우와, 맛있겠다. 예. 그리고 감사하고 한 입에 그냥 <laughs> 먹어요.
우리도 지금 나에게 부족한 것, 없는 것, 갖고 싶은 것만 초점을 맞추면 안 돼요. 지금까지 하나님이 주신 은혜, 그 많은 축복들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면 안 돼요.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이 되면 안 돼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것들에 초점을 맞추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그동안 나에게 베푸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부족한 것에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을 찾아서, 그 맛있는 은혜들을 찾아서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일주일 전에 미국에서 목회하는 절친이 있어요. 절친 목사님이 있는데 요즘은 참 세상이 좋아져서 보이스톡으로요, 한 시간이나 통화를 했다. 영상으로 또 그것도 영상으로 이렇게 놓고 얼굴 보면서, 와, 세상 좋아졌죠? 공짜예요, 공짜. 공짜. 그래서 코로나 지나고 삼 년 만에 통화를 한 거예요. 아, 그동안 코로나 기간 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서로 대화를 나눴어요. 한 시간을 얘기했다니까. 근데 그 친구 목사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하, 지금 미국의 한인교회, 미국 교회 상황도 한국 교회 못지않게 지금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친구 목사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목회할 수 있는 목양지가 있는 것만으로도 하나님 은혜이네. 우리 감사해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코로나 삼 년 동안 없어진 교회가 만 개예요. 만 개. 미국은 곱하기 열 하면 돼요. 자, 두 번째로 여러분, 감사가 먼저입니다. 감사가. 오늘 본문에서 주목할 것은 예수님의 감사 시점의 시점. 예수님은 기적이 일어난 뒤에 감사한 게 아니에요. 언제 했어요? 정말 보잘것없는 그 오병이어를 들고 그때 하나님께 큰 감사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바로 그겁니다. 기도 응답과 축복이라는 결과가 있을 때 감사하는 건 누구나 다 해요. 근데 정말 진짜 하나님 원하시는 감사는 뭐냐면 기도 응답이 잘 안 되고 힘들고 없, 없고 보잘것 없을, 없지만 그것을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축복의 씨앗이 깃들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거 제가 만들어낸 말인데 너무 멋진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멘 하세요. 뭐냐면은 행복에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기 때문에 행복해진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행복에서 감사한 게 아니라 감사하기 때문에 행복해진다. 근데 불평하는 사람은요, 아무리 많은 걸 가졌어도 행복할 수가 없어요. 이게 맛있는 도너스를 보면서도 그 없는 것만 생각한다니까.
얼어붙은 강에는 아무리 좋은 배도 띄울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 우리 마음에 얼어붙은 감사가 메말라버린 인생은 아무리 많은 것이 있어도 행복하지 못해요. 근데 먼저 감사하면 모든 것이 다 감사해요. 감사가 넘치게 됩니다. 할렐루야. 제가 삼십오 년 전이에요. 제가 그때 고이 때인가 그랬어요. 삼십오 년 전. 아, 금방 지나간 것 같아. 세월을 좀 돌려줘. 돌아가고 싶어. 아, 이렇게 빨리 지나간 걸 모르겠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그때 당시요, 미국의 헐리우드에 유명한 배우가 있었어요. 그게 마이클 제이 폭스. 자, 이분이에요, 여러분. 자, 이분 아시는 분 한번 손 들어봐요. 여러분은 X세대, 저하고 똑같아요, X세대. 제가 삼십오 년 전에 고등학교 때 X세대, 정말 천방지축 X세대, 막 욕먹고 그랬거든요. 지금 엠지나 뭐 그때 X나 뭐 비슷한 것 같아요. 이분 아시는 분은 X세대예요, 저와 같은. 그 당시 이분이 주연한 영화 세 편이 있었어요. 뭐죠? Back to the Future라는 일, 이, 삼 편 영화예요. 내용은 뭐냐면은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갔다가 이 편은 미래로 갔다가 삼 편은 서부시대로 가는 굉장히 이렇게 흥미진진한 그런 영화 스토리였어요. 이거 누가 만들었냐면 그 유명한 미국의 감독 스티븐 스필버그가 만든 그런 영화예요. 저는 청소년 때 이 영화가 너무 좋아서 세상에 그때 여러분 비디오 가게가 있었어요. 지금은 없어요. 비디오 가게 이렇게 비디오 이렇게 네모난 이렇게, 예, 아시죠 그거? 어, X세대. 예. <laughs> 비디오, 이 영화가 너무 좋아가지고 비디오 가게 가서 비디오를 빌리려면요 오픈런을 해야 돼요. 문 열자마자 딱 기다리고 있다가 줄 서서 있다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빌리거든. 그거 빌려다가 막 반복해서 보는 거예요. 반복해서. 그래가지고 밤을 새워. 그러다가 엄마한테 혼나고. 저도 그런 시절이 있었네요. <laughs> 그런데 이 마이클 제이 폭스 배우가 그때 이 영화로 세계적인 스타가 돼서 세상에 팔백억을 법니다. 아, 이쪽은 한 구백억 정도 있는 것 같아. 예. 다시요, 한 팔백억을 벌어요. 수준이 있어요, 우리 교회는. 예. 근데 그때가 스물아홉 살이거든요. 근데 세상에 그때 불치병에 걸려요. 파킨슨병. 몸이 서서히 굳어져서 굳어져가는 퇴행성 질환입니다. 지금 모습이 한번 보여주세요. 이런 모습.
보통 노인들이 주로 걸리는 병인데 스물아홉 살에 우리, 어, 우리 예은 선생님이 몇 살이죠? 죄송한데? 스물네 살. 예, 이렇게 한참일 때, 스물아홉 살 때, 한참 전성기를 달릴 때 이 병에 걸리, 딱 걸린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당신은 십 년 안에 더 이상 배우를 할 수 없을 거라는 청천벽력 같은 진단을 받습니다. 몸이 점점 굳어갑니다. 제대로 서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막 넘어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뼈가 부러집니다. 넘어져가지고 얼굴뼈 금이 갑니다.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하지만 그는 병이 생긴 지 삼십 년이 넘도록 지금까지 병마에 굴복하지 않아요. 무기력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배역들을 계속 맡아서 한 거예요. 삼십 년 동안. 근데 주로 어떤 역할을 하냐면 병자 역할. 잘 못 움직이는 그 역할을 맡아서 하는 거예요. 그것조차도 이제 몸이 굳어서 못할 때는 성우로 합니다. 성우. 그리고 자신처럼 파킨슨 병에 시달리는 사람들을 위해서 직접 재단을 설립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삼십 년 동안 이조 가량을 부었대요. 아, 놀라죠. 여기 한 삼 조 정도 있는 것 같아. 하, 그리고 한 달 전인가요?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평생 공로상을 받았어요. 제가 그 장면을 봤거든요. 그 상 받으려고 나오는데 막 넘어지려고 하더라고요. 마이클은 이 상을 받고 어느 기자가 질문합니다. 당신은 지금 삼십 년 넘게 병마와 싸우고 있는데요. 그 원동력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기자에게 답했어요. 감사한 마음이 있다면 누구나 긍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이 있다면 누구나 긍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감사의 힘이에요. 행복해서 감사하는 게 아니라 감사해야 행복해진다. 자, 시작. 아니, 그 앞에도 해야죠. 행복해서 감사한 것이 아니라 감사해야 행복해진다. 자, 시작. 제대로 한 거 맞죠? 지금? 예. 미국의 기독교 교단 중에 그리스도 연합교회라는 교단이 있어요. 얼마 전에 이제 하루에 열 번 감사운동 캠페인을 벌였다고 그래요. 하루에 열 번만 감사하게 되면 우리의 삶은 행복으로 가득하게 된다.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들 했으면 좋겠어요. 필요하시면 적어놓으세요. 자, 첫 번째, 열 번, 예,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자마자 뭐 감사해야 돼요? 아, 하나님 새날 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아침 식사하면서 뭐 감사해야 될까요? 아니요, 그거 아니더라고요. 아, 미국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음식 만들어준 아내의 정성과 수고에 감사합니다. 오, 역시, 역시 그래요. 여기서 역시. <laughs> 세 번째, 일터에 가서, 일터에 가서 일할 수 있는 건강 주심에 감사합니다. 네 번째, 직장에서 일할 수 있는 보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섯 번째, 일하면서 비난 압력받을 때 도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칭찬받을 때는 만족함에 감사드립니다. 점심 때는 대화할 수 있는 동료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막 후다닥 먹어 치우는데 거기는 대화하면서 식사하나 봐요. 저녁에 집에 들어와서는 한상에서 함께 식사할 수 있는 가족 주심을 감사합니다. 잠자리에서는 하루를 평안하게 인도해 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열 번째, 꿈속에서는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 감사는요, 모두를 살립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감사는 나눔으로 이어졌어요. 자, 이십 절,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습니다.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근데 보통 우리 교회도 보면은 남자가 많아요, 여자가 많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모인 사람은 아마 만 명이 넘었을 거예요. 그죠? 예, 만 명이 넘었을 거예요. 자, 어, 어떤 한 어린아이가 어떤 동기에서 자신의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렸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 아이도 자신의 허기진 배를 참고 도시락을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께 드리지 않았을까요? 그 결과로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 아이들, 여성까지 하면 아마 만 명 이상이 됐을 거예요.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배불리 먹고도, 적당히 먹은 게 아니에요. 다 배불리 먹고도 열두 광주리에 가득 차게 남았다. 여러분, 예수님의 감사는 나누는 감사였어요. 여러분, 감사는 나눔으로 모든 사람에게 기쁨을 줄 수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어느 목사님이 이 부분에서 너무, 방송에서 너무 이걸 너무 기가 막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수첩에 적어놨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써먹네, 오늘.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분이, 여러분, 자기 혼자서 오천 명분을 깔고 앉아서 먹고 마는 사람 되지 마시고, 예? 너무 그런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오천 명분을 자기 혼자 다 먹으려고 깔고 앉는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 되지 마시고 오천 명을 다 배불리 먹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십시오. 아, 정말 멋진 표현 아니에요? 그래서 수첩에 적어놨다가 오늘에서야 제가 써먹게 됩니다. 예. 얼마 전에 여러분 아실 거예요. 어느 의사 선생님의 안타까운 죽음의 소식을 아홉 시 뉴스를 통해 보셨죠? 현대 아산병원 심장혈관 흉부외과 심석중 교수입니다. 이분이에요. 보셨죠? 뉴스. 여러분은 맨날 성경만 보시나 봐요. 예. 뉴스도 좀 보셔야죠. 그치? 예. 이 주 전인가 그랬어요. 십육 일 날. 이분이 올해 세상에 육십 세, 육십 세. 대체 불가한 그런 의사 선생님이래요. 그 분야에서. 이분이 병원에서 십 분 거리에 살면서 많은 응급 환자들을 수술하면서 목숨을 살려온 의인이었대요. 근데 안타까운 사고는 이 주 전에 십육 일 오후 한 시 이십 분쯤 이제 점심을 먹고 병원으로 가려고 자전거를 타고, 그래서 제가 내일부터는 자전거 안 타려고 <laughs> 자전거를 타고. 사실은 준규가 아빠 그 자전거 나 필요해. 그래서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아들이 달라면 줘야죠. 그죠? 예. 그래가지고 어디까지 했대요? 예. 그래서 십육 일 오후 한 시 이십 분쯤 병원 아파트 교차로에서 발생했는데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하는데 우회전하는 덤프트럭에 치여서 그날 생명을 잃었어요. 근데 이분이 서울 송파구에 있는 주님의 교회 집사님이세요. 평신. 사진 보여주세요. 예. 근데 여러분, 그 바쁜 와중에도 그 교회 새벽 성가대를 쓰셨대요. 주일날. 새벽 성가대. 이 바쁘신 분이. 근데 돌아가시기 얼마 전에 부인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여보, 나는 지금껏 원 없이 살았네. 수많은 환자를 수술해서 잘 됐고, 여러 가지 새로운 수술 방법도 좋았고, 하고 싶은 연구도 하고, 쓰고 싶었던 논문도 많이 썼어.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소명을 다한 듯하여 나는 감사하고 행복하다네.
돌아가시기 얼마 전에 부인에게 이렇게. 장례 이후에 유가족들이 이분의 유품을 정리하기 위해서 연구실로 갑니다. 깜짝 놀랐어요. 책상 옆에 뜯지 않은 라면 스프가 상자에 수북히 쌓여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환자를 돌보느라 식사할 시간도 내지 못해서 생라면을 그냥 먹었던 거예요. 근데 이분은 연구실 책상 앞에 영어로 만년필로 자필로 쓴 기도문을 써놨대요. 그걸 제가 해석해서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써놨어요. 하나님, 제가 환자 치유 과정에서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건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이렇게 써놨더래요. 여러분, 예수님의 감사처럼 앞으로 저와 여러분의 감사가 나눔으로 이어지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생명을 살리고 회복하는 역사가 일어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감사를 우리가 닮아가게 하옵소서. 없는 것에, 부족한 것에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에 먼저 감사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적은 것이라도 주님 손에 들려질 때 오천 명이 넘는 사람이 먹고도 남는 오병이어 기적이 우리 삶에서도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예수님처럼 적지만 있는 것에 먼저 감사하게 하옵소서. 감사를 잊는 순간 없는 것에 대한 불평이 생기고 인생은 불행해짐을 알았습니다. 부족한 것, 없는 것에 초점 맞추지 말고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찾아서 감사하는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또한 기도응답과 축복이라는 결과가 있을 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지금 비록 매우 작고 보잘것없는 것이지만 그것을 먼저 감사할 때 우리 삶의 축복의 씨앗이 심겨질 줄 믿습니다. 행복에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며 살 때 행복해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을 오늘 내 가슴에 새기고 감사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또한 예수님의 감사가 나눔의 기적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살아나게 한 것처럼 우리도 혼자서 오천 명분을 깔고 앉아서 먹는 사람이 아니라 오천 명을 다 배불리 먹이고도 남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